같이 해봅시다. 얘들아, 연속함수라고 지금 되어 있으니까 나는 뭘 알 수 있냐면 limit x가 이를 향해 달릴 때의 에프엑스 값과 에프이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맞습니까? 이게 연속의 정의예요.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연속이란 뜻이잖아. 맞아요? 어, 그래서 나는 얘 대신에 얘를 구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. 어차피 값이 같을 테니까. 그죠? 그래서 양변에서 얘를 나눠가지고 얘를 분모에다가 이렇게 넣고요. 그 상태에서 x를 이를 향해서 보내면 될 거잖아요. 그죠? 다 그렇게 풀었죠? 어, 그렇게 해서 유리화해서 풀면 됩니다. 분모를 유리화해서. 계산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한 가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분모에 저놈이 들어오면 야, 분모에다가 x에다가 이 넣으면 이거 뭐 나와? 영 나오는 거 보이죠? 맞아요? 여기다 이 넣으면 영 나와요. 그러면 분자 역시 x에다가 이를 넣었을 때 반드시 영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럼 a 값이 정해지죠? 뭘로 정해집니까? 마 육으로 정해진다고? 확실해? 이, 사, 어, 그러네. 그죠? 어, 요 값이 먼저 정해진 후에 그 다음에 유리화를 하다 보면 유리화를 하면은 이제 어, 루트의 x제곱에 플러스 x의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의 x제곱 플러스 삼이 여기에 적히고요. 얘는 합차 공식에 따라서 이거, 이거 빼기, 아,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 되니까 x 마이너스 이? 이렇게 나오죠? 그지? 그럼 얘가 약분되면서 x 마 사가 여기 남죠? 됐어요? 됩니까? 그럼 이 상태에서 이만 대입하면 정답이 됩니다. 여기다 이 대입해 주세요. 마이. 여기다 이 다 대입해 주세요. 이 루트 칠 나올 거예요. 헐? 그러면 정답이 마사 루트 칠이 나온다라는 거예요. 넘어갑시다. 됐어요? 별로 감동이 없는 문제야.